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끼끼리끼끼끼 끼몽이에요. 자, 제가 오늘 수중 해루질 하러 이렇게 왔고요. 오늘 꽃게, 꽃게를 잡으러 왔고요. 자, 오늘도 즐거운 해루질 시작해 볼게요. 고고!
자, 물속으로 진입. 와, 바람은 부는데 파고는 없어요. 아주 좋은 그런 수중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진짜 호호벌판이에요, 호호벌판. 자, 그럼 오늘도 재밌는 해루질 시작해 볼게요. 고고. 빠르다. 벌써 사라짐. 오, 학꽁치도 엄청 많고. 자, 과연 오늘은 뭐가 나올 거냐? 아이고, 말하는 동시에 우리의 얼굴 볼까? 얼굴 볼까? 흐차. 자, 우리 사시 얼굴. Hi, 반갑습니다. 어, 얼굴 좀 몰라 했더니 얼굴, 여러분, 사시. 자, 다음에 좀만 더 있다가 보자. 잘 가라, 잘 가라. 아, 너무 안 보이는데요, 여러분? 얕은 데로 오니까 잘 보이네. 요렇게 보여야지, 요렇게. 아, 근데 이런 허허벌판에 낙지도 없고 뭡니까, 뭡니까. 낙지 한 마리만 나와주면은, 아, 오늘 게임 끝인데 나올 생각을 안 하네. 하긴 소라도 안 나오는데 낙지가 나오겠어요. 여러분, 너무 걸었나봐. 지쳤어요, 지쳤어. 와, 오늘 진짜 학꽁치가 제 살을 계속 때리고 얼마나 싸돌아다니는지 몰라. 그보다 중요한 거는 제가 수경을 왜 갖고 왔냐, 진짜. 수경 일도 안 썼어, 일도. 여러분, 소라 발견했어요, 나. 드디어. 드디어. 자, 와, 드디어 지금 얼마 만에 본 거야, 소라를. 여러분, 이거죠. 이 한 개만 봐도 최고라고요, 최고. 계속 지금 처참하게 돌아만 다녔는데 역시 제 뜻을 들어주셨어. 이 여러분, 그 얘기 하자마자 또 발견. 이거, 이겁니다, 이거. 천천히, 천천히. 치크치크. 자, 오, 그치? 역시 끼몽이지. 역시 포기하면 안 돼. 이래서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요. 자, 이 소라의 길. 짜잔. 그치? 갑자기 막판에 웬일이요?
발에 살짝 밟히면서 이렇게 해보면 떠요.
오, 이것도 이것도인가? 오! 어, 쌍소라.
오, 그래. 두 개 달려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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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드. 오, 예. 어, 여기 발견. 요렇게 찾는 거예요, 요렇게. 오. 어, 막 이렇게 다 붙어있어, 이렇게. 여러분. 자, 대박이야, 대박. 나이스. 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여러분, 이거지, 이거지. 계속 나오네, 계속 나와. 와. 자태 보세요. 소라의, 이 소라의 이 길, 요놈의 길, 이 자태. 건져 올려. 그제. 쭉. 나이스. 음, 뭐가 발로 밟혔습니다, 지금. 자, 뭔지 모르니까 건져 올려자.
자, 어우, 소라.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발르질. 어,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아이고, 손에 힘도 없고 이제. 약간 또 뭐가 밟혔거든요, 저. 잠깐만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진짜. 어, 힘이 없어, 지금. 자, 들어 올립니다. 뭐야, 이거. 아우, 이거죠. 여러분들, 저 이제 나갈 거고요. 아, 오늘 처참한 해루질이었다가 막판에 대단한 해루질. 이렇게 또 반전에 반전을 했고요. 지금까지 끼끼리끼끼 끼몽이었습니다.